안녕하세요. 생존스쿨 코난입니다. 자, 오늘은 호신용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특히 타격용품이죠. 타격용품. 자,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타격용품들이 자, 이런 것들이죠. 이건 이제 목검인데요. 저도 옛날에 좀, 어, 해동검들 배웠었는데, 자, 이렇게 타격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무기죠. 뭐 야구 배트라든가 방망이라든가 또 나무 토막 같은 것들. 자, 그런 것들을 이용해 갖고 그 당시에 꼭 때리지 않더라도 들고만 있어도 크게 위협을 가할 수가 있고 적을 기를 죽여갖고 접근하지 못하고 물러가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것들도 좋지만은 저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되게 추천해요. 특히 이제 차 트렁크에는 이런 등산 스틱 같은 것들을 넣고 다녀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주 이제 중요한데 요건 다음에 얘기를 해드리고요. 자, 오늘은 쉽게 구할 수 있는 가장 효과가 좋은 호신용품이 바로 이 삼 단봉입니다. 삼 단봉. 어, 딱 던지면은 쫙 펴지는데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딱 접, 어, 겹쳤을 때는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휴대도 좋고 휴대도 간편하고 또 이게 쇠덩이기 때문에 타격하면 의외로 아픕니다. 그래서 허벅지 같은 경우를 치면은 상대의 다리나 허벅지를 치면은 힘이 빠져갖고 주저앉게 돼요. 그래서 이것들 이제 접을 때는 이렇게 땅에다 치면은 쑥 들어갑니다. 그래서 칼집에다가 휴대를 하면은 또 아파트 경비원들이나 그런 시큐리티 요원들이 이렇게 이제 휴대를 많이 하고 있죠. 자, 요거 같은 경우 사실은, 어, 제일 싼 거예요. 제가 인터넷 옥션에서 오천 원인가 구했습니다. 제일 싼 거죠. 그래서 제가 몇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저희 집과 하나는 저희 차 트렁크, 또 하나는 또 비상용으로 갖고 있는데, 결국은 약간 고가의, 어, 스프링식 삼 단봉입니다. 여기 보면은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휘두를 필요 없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착 펴집니다. 다시 버튼을 눌러주면은 어, 멋지죠? 이렇게 휘두르는 거예요. 자, 어, 요거 같은 경우 휴대가 간편하기 때문에 생존 배낭이라든가 또 차 트렁크, 또 등산 배낭 그런 데 쉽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데, 어, 문제는, 음, 이게 저가형들은 좀 약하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고가형 같은 경우는 진짜 은행 경비원들이나 그 전문 요원들이 쓰는 것들이 십만 원이 넘는데 이거 오천 원짜리예요. 그래서 그럼 아무 쓸모가 없는 게 아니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것도 일반적인 용도 일반인들한테는 충분합니다. 자, 일단 사람을 암만 뭐 나쁜 사람이 하더라도 머리를 치면 안 돼요. 그럼 진짜 큰 타격을 입고 중상을 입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암만 내가 생명 위협을 받아도 큰일 나요. 어, 자기 방해의 범위를 넘을 수가 있어요. 문제는 좀 아는 사람들은 요거는 저가형들은 휘어져서 못 쓴다 얘기를 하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뭐 이걸 갖고 뭐 와우장룡의 무슨 고수처럼 뭐 한참을 어 진짜 불꽃 튀는 난타전을 벌일 게 아니고 뭐 한두 번만 해도 이제 상황이 종료가 될 수 있고, 대부분은 요것만 들고 있어도 그 상황에서 위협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상대가 고수가 아니라면은 도망가게 돼 있어요. 접근하지 못합니다. 자, 그렇게도 쓸 수가 있고, 만약 타격을 해갖고 이게 휘어진다 하더라도 버리고 그냥 다시 사면 돼. 오천 원짜리잖아, 오천 원짜리. 자, 그럴 때 이게 휘어진다 하더라도 어, 우리는 충분한 소기의 목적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 시멘트 바닥에다가 치고 이게 얼마나 휘어지는지 또 진짜 못 쓰는 건지 그걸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진짜 휘었습니다. 자, 여기 좀 보면은 끝 부분이 휘어갖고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휘은 상태 하더라도 충분히 상대방이나 혹은 야외에서 뭐 들개, 멧돼지, 멧돼지는 힘들 수 있겠구나. 아무튼 웬만한 야생 동물들도 충분히 물리칠 수가 있, 물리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가형이라도 몇 개를 더 사갖고 예비용으로 비축을 해놓는 게 저는 더 추천을 해드리는 거죠. 휘었죠. 뭐 돌멩이 시멘트 바닥에 몇 번 치니까 휘긴 휘었는데, 이렇게 휘었다 하더라도 이게 부러지지 않는 이상은 어, 충분히 타격력을 발휘할 수가 있고, 어, 나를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휘었지만은 휘었다 하더라도 휘두르는 데는, 휘둘러서 상대에 타격을 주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버리면 되는 거예요. 전투가 끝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충분히 어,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거죠. 어? 또 접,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접혔습니다. 다시 한번. 어, 또 나와요. <laughs> 휘긴 했는데 접히기도 하고 다시 나오기도 해요. 어, 그냥 버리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이제 비상용, 예비용으로 둬야겠어요. 제가 굳이 버릴 필요가 없어요. 다시 작동을 하니까. 뭐 보기엔 좀 그렇지만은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음. 충분해요. 이 정도면은 안 버려도 되겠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